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는 삼백육십오 일 연속 유튜브 부흥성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정국성티비 정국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백사십사 일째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증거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로 사십오 절에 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저 뒤에 보이시는 저분은 황희정승입니다. 황희정승께서 밭에서 일하고 있는 농부에게 물어봅니다. 밭에서 일하고 있는 저 소들 중에 어느 소가 일을 잘 하고 있습니까? 농부에게 물어보았더니 농부는 황희정승 귀에다 귓속말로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저 누런 황소가 일을 더 잘하고 있습니다. 황희정승은 왜 귓속말로 말씀해 주십니까? 예, 아무리 말 못하고 있는 짐승이라고 하더라도 자기 나쁘다고 하면은 기분이 좋겠습니까? 이 말을 들은 황희정승은 그날부터 말과 행동을 굉장히 조심조심하면서 나라 살림, 나라 일도 돌보았고 그 본인의 자신의 인생 삶도 말과 행동을 삼가 조심하면서 살았다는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악한 시대 앞에서 구원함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앞에서 말과 행동 거지가 삼가 조심조심하면서 턱을 세워가면서 남을, 남에게 유익을 주고 기쁨을 전해주고 남에게 복된 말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좌파 우파 가릴 것 없이 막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새치도 안 되는 혀를 가지고 막말을 쏟아 부음으로 말미암아 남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는 이런 어리석은 말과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 하나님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말과 행동을 조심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역사의 주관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은밀한 가운데 응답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은밀한 가운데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민족 이 나라 위에 필요한 인물 대통령을 친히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 앞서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십니까? 나와 여러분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축으로 올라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을 제자들이 뒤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뜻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그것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중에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 영광 중에 우리에게 좌정승 우정승 자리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 소리를 들은 다른 제자들은 버럭 화를 냅니다. 네가 뭔데 먼저 그런 자리를 달라고 하느냐? 다른 제자들도 입으로 말을 하지 아니하였을 뿐 그들의 속마음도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과 똑같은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좌정승 우정승 자리를 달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들 집권자들이 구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은 주님의 영광 중에 그런 자리를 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주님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십자가 죽음이 죽음의 영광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영광이 아니겠습니까? 십자가 죽음이 주님의 영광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인간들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잃어버렸는데, 잃어버린 거룩한 형상을 되찾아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일이 주님의 영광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있는데 어떤 마음을 품고 따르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 집권자들이 집권자들이 바라고 원하는 그런 것들을 바라면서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속마음, 여기 있는 부족한 종은 나를 속일 수는 계시겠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생각, 우리의 심장폐부를 살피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이 어떤 마음을 품고 예수를 따르고 있는 거, 우리 하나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 어찌 모르시겠습니까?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탐욕 속에 세속주의로 가득 찬 가운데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자정승, 우정승, 출세, 성공, 떼부자 이런 것들을 은근히 바라면서 말로는 표현은 하지 아니했지만은 내 속마음은 그런 마음을 품고 예수를 따른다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를 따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님은 하늘 영광 보좌를 다 버리시고 이 땅 위에 죄인의 몸을 입고 이 땅 위에 성육신 임하시사 세상 속으로 들어가시사 세상 속에서 연약한 자, 약한 자, 소외된 자, 참으로 가난과 질병과 고통과 아픔 속에 고통의 나날을 보내고 있는 그들 속으로 들어가시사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면서 그들의 아픈 자를 치유해 주시고 연약한 자들을 도와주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셨던 우리 예수님 아니십니까? 오늘 우리도 예수 믿는 사람들로서 예수님을 따른다고 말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예수님 걸어가신 것처럼, 예수님이 세상 속으로 들어가신 것처럼 우리도 세상 속으로 들어가시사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시면서 성령의 매임바 되어지고 성령을 쫓아 행하는 가운데 속에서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사회적 약자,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사회적 약자들 속으로 들어가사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그들의 아픔을 도와주며 치료하면서 은혜를 나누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서 주의 사랑을 생활로 몸으로 실천하면서 주님 걸어가셨던 그 길을 찬송하면서 기도하면서 감사하는 심령을 가지고 주어진 십자가를 짊어지고 복음과 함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한 가운데 그 길을 걸어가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 주님의 영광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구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 말씀하여 주십니다. 너희들 내가 마실 수 있는 잔을 마실 수 있겠느냐? 야고보와 요한은 예, 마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했던 야고보, 열두 제자 중에 제일 먼저 순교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요한은 제자들 중에 가장 오래 사시면서 이 땅에서 가장 오래도록 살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 복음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크고자 하느냐? 너희들이 이 땅에서 크고자 하느냐? 크고자 하는 자들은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느니라. 너희들 이 땅에서 으뜸이 되고자 하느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들은 종이 되어야 하느니라. 말씀하시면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대속물로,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하시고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 눈은 뜨고 있는데 제대로 예수를 보지 못하고 있는 그들을 일깨우시기 위해서 그 다음의 말씀이 소경 바디매오를 통해서 제자들 믿음의 눈이 떠지도록 예수를 제대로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소경 바디매오에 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를 믿고 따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떤 마음을 품고 지금 예수를 따르고 계십니까? 입술로는 예수를 말하고 은혜를 말하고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말하면서 우리 마음속에는 탐욕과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이용하여 예수님을 수단화하여 남들처럼 세상 사람들처럼 출세, 성공, 그리고 그런 욕심 어린 생각을 마음에 품고 세속적인 마음을 품고 예수를 따른다고 거짓된 말과 행동을 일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어떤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따르고 계십니까? 저는 여러분의 마음을 알 수 없사오나 여러분의 마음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심장 피부를 살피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이 어떤 마음을 품고 예수를 따른다고 천연덕스럽게 거짓된 말과 뻔뻔한 말과 행동을 일삼고 있는 거 우리 주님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이 시대 앞에서 예수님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셔야 되겠는데, 우리 찬송하면서 주어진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 자신을 부인하고 포기하고 날마다 나 자신을 쳐서 십자가에 복종시키고 나는 죽고 나를 위하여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삶을 사시면서 성령께서 이끌어 주심을 쫓아 우리 예수님처럼 세상 속으로 들어가셔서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 사회적 약자들 속으로 들어가시사 그들과 함께 울면서 그들과 함께 웃으면서 그들의 아픔을 어루만져주고, 제가 은혜와 축복을 많이 받았다면 받은 은혜와 축복을 베풀고 나눠주면서 세상 속에서 세상 속으로 들어가셔서 그리스도 향기를 발하시면서 이 악한 시대 앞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짓밟히고 욕을 먹고 있습니다. 심지어 개독교 개목사 소리를 듣고 있는 이 아픔 속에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 있을 때 우리가 더욱 세상 속으로 들어가시사 세상 속으로 들어가시사 사회적 약자 고통 가운데 아픔 속에 슬피 울며 고통의 나날을 보내고 있는 그들 속으로 들어가시사 그들의 손을 잡아주고 그들의 아픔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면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고 따른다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이 가고자 하는 그 길, 모든 세상 사람들이 가고자 하는 그 길을 따라 가시렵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 땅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만 추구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가고자 하는 그 길을 가실렵니까? 우리 주님 걸어가신 그 길, 눈물 없이 피 없이 갈 수 없는 그 길, 우리 모두 그 길을 찬송하면서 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 예수님 걸어가신 그 길을 구원함을 입은 백성답게, 목사답게, 성도답게, 권사답게, 장로님답게, 집사답게 우리 이 시대 앞에서 주님 걸어가신 그 길, 좁은 길 걸어가십시다. 넓은 길, 쉬운 길, 편한 길, 그럴듯한 그 길 가지 맙시다. 오직 주님 걸어가셨던 그 길을 주님 따라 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부족한 종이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기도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